여러분은 4차 산업혁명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? 오늘날 4차 산업혁명과 더불어 마케팅, 생산, 재무 등 경영의 각 분야가 IoT, 빅데이터, 블록체인과 같은 정보기술을 활용하여 경영혁신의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다양한 사례를 살펴보면서 4차 산업혁명에 대처하는 경영 패러다임 변화의 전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전문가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4차 산업혁명이란 무엇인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강의를 통해 4차 산업혁명이 산업 제반에 어떠한 영향을 주며 경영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를 바탕으로 개인의 비즈니스 전략이나 사회 진출 전략도 재고해 볼 수 있습니다.